장애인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은 장애인 주차장 마크를 한 번 더 봐주십시오. 그 마크를 보고 내 양심이 절대 꿀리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주차를 하십시오.
검정색 차량에서 운전자가 내렸습니다. 주차 가능 표지는 흰색, 보호자가 운전한다는 뜻입니다. 때문에 최소한 2명이 타고 왔어야 합니다. 장애인 탑승 시에만 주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운전자가 장애인일까요?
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
예?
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선생님 여기 마트에 혼자 오셨죠?
예. 예.
보호자 차량 아닙니까?
예?
보호자 차량 아니에요?
예, 맞아요.
장애인이 안 타셨는데 주차를 하셨네요.
예.
불법 주차 아닙니까?
그 집사람이 지금 아파갖고, 예, 여기까지 오는데 못 데리고 왔어요.
예.
그래, 혼자 왔어요.
그러니까 그럴 때는 주차하시면 안 되잖아요.
그럼 안 됩니까?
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
장애인분이 안 타실 때는 주차하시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예.
불법 주차로 알고 있는데.
아, 나는 그 몰라서. 나는 뭐 대신 오니까 너무 많이 아프니까, 예, 다리고 올 수도 없는 기라.
예. 예.
예, 그래서 왔니다.
주차를 하기 위해서 장애인분을 여기 모시고 올 필요는 없죠.
예.
굳이. <laughs> 같이 쇼핑을 즐기신다면 몰라도 주차를 위해서 장애인분을 모시고 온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.
아, 그래, 그럴 정도가 아니. 아, 아.
예.
그럼 내가 다음부터는 단체 돼.
장애인 미탑승 시 불법 주차라는 걸 몰랐다는 운전자. 하지만 불법 주차는 오늘이 처음이라고 했습니다.
선생님, 그럼 저 불법 주차가 오늘 처음이 아니겠는데요? 모르셨으면? 계속 혼자 오셔서 주차를 하셨겠는데요?
뭐, 짜다라 오지도 않아요.
오늘 처음이세요, 불법 주차가?
예, 예, 예.
아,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
그냥 뭐, 이해로 하이소. 안 그러면 뭐 어쩌겠나. 아이고.
모르셨으면 계속 불법 주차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.
내 마누라가 아파서, 어? 그 대신으로 왕긴데, 그것도 참 힘듭니다, 나도. 환자 보호하고 하는 것도 힘들어요. 그것도 1급 장애인입니다, 1급.
선생님은 비장애인이시죠?
나도 허리도 아프고 온전신이 아파요.
장애인이세요?
예.
장애인은 아니잖아요.
아, 장애인은 아예 등급은 안 받았는데, 뭐 온전신이 아프고 그래.
예.
보호하다고 보니까.
예.
예, 이해로 하이소.
이 불법 주차라는 걸 몰랐는데 불법 주차는 처음이다. 이렇게 말했잖아요.
음, 음.
그럼 불법 주차인지 몰랐으면 저 같으면 계속 했을 것 같거든요.
계속 하죠. <laughs> 몰랐으면 계속 했겠죠. 그러니까 말이 안 맞는, 앞뒤가 안 맞죠. 말이 앞뒤가 안 맞죠. 몰랐다. 처음이다. 뭐, 다 말이 안 맞는 거죠.
장애인이 안 탔을 때 불법 주차인지 몰랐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그동안 불법 주차를 계속 했을까요? 아니면 오늘이 처음이었을까요?
네, 그거는 그 사람의 핑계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그 장애인 주차 시설이 비어 있으면 장애인 마크를 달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주차를 하는 것 같아요. 이 사람도 그냥 계속 했을 것 같아요. 안 들켰으면 계속 했을 겁니다.
제일 마지막에 그 이해를 하이소 그러잖아요.
네, 예, 예. 이제 이해해라 이거죠.
예, 예.
이 사람은 그냥 그 마크에 대한 당당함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장애인 마크만 있으면 그냥 주차가 가능하다는 걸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앞으로도 안 고쳐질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해를 하이소 하는 거는 나는 앞으로도 너희들한테 안 들키면 되니까 괜찮을 것이라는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.
주차 가능 표지는 있는데 장애인 미탑승 차량, 그러니까 장애인 가족들이겠죠.
네. 네, 네, 네.
그런 불법 주차가 좀 어느 정도라고 생각을 하셨어요? 10대 중에 몇 대 정도?
저는 8대는 주차를 한다고 봅니다. 그렇게 양심을 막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보면 제가 이제 편애하는 건 아니지만은 주차 차량이 거의 휠체어를 탑승한 차량이 아니고 그냥 승용차들이 보통 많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마크가 있으면은 마트라든지 공공 공원이라든지를 가면 싹 다 거의 다가 다 비장애인들이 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8대 정도는 불법 주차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필요할 때 장애인이 그 상대 때문에 주차를 못 한다면은 그 힘듦을 그 사람이 정말 알까요? 그 사람도 자기 와이프가 장애인이라고 지금 이야기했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비장애인들이 와서 장애인 주차장이 됐을 때 자기가 정말 주차를 못 했을 때 그 심정을 자기가 알까요? 그런 것들이 조금 서로 알아가면서 알고 느끼고 이렇게 했을 때 주차를 하면 안 된다는 것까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입장에서만 자꾸 지금 저 사람도 이야기를 하잖아요. 자기는 되고 그 정당화, 나는 내가 내 부인이 장애인이라서 돼야 된다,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니까 그런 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.
불법 주차하는 운전자, 그러니까 장애인 가족들이죠.
예.
장애인 가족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그 본인은 그냥 어쩔 수 없었다, 몰랐다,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, 아까 제가 초반에도 계속 얘기하지만은 그 행위 자체가 장애인을 수단화하는 겁니다. 수단화. 사람을 수단화하는 것은 바로 학대입니다. 학대. 예, 학대의 시작입니다. 그게 보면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사랑하는 가족인데 나는 그 수단으로 생각한 적 없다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자신도 모르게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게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런 영상들을 본다든 아마 남이 그러는 거 보고 있으면 아마 본인도 아마 흥분해갖고 난리 날 겁니다. 보면 얌체족도 막 흥분해갖고 막. 하지만 나한테만 관대하지 말고, 그러니까 관대하지 말고 제발. 그러니까 남한테는 엄격하면서도 나한테는 또 관대한 분들이 것 같아요. 이분들이 사실은 보면은. 그래서 나한테도 똑같은 잣대를 들이라. 좀 자신을 좀 돌아보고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알게 됐으면은 더 이상 그 장애 내가 지금 내 가족을 수단으로만 이용하다, 뭐 혜택, 장애인 혜택, 세금 혜택, 뭐 이런 식으로만 이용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양심에 손을 얹고 좀 생각하시고요. 난 장애인 가족이기 때문에 당당하다가 아닙니다. 뭐 분명히 얌체족은 맞고요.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시고 앞으로는 그러지 마시고, 또 주변에 누군가 또 그러고 있으면은 같이 또 정보도 교환하고 공유해가지고 적어도 장애인 주차장에는 그냥 되도록은 안 돼, 그러니까 장애인 미탑승 시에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안 되는 걸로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.